르세라핌이 컴백했습니다. 십구 일 힙합풍의 노래 이지로 트렌디하게 틱톡, 인스타그램, 쇼츠 등에 잘 어울리는 노래를 들고 왔는데요. 이번 곡은 유럽과 서양 쪽에서 그 반응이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사월에 르세라핌의 코첼라 공연이 미국에서 일정이 잡혀있는 만큼 이번 곡으로 무대에 올랐을 때 어떤 반응이 있을지 벌써부터 궁금합니다. 특히나 르세라핌은 그 어떤 나라보다도 일본에서 그 코어 팬덤이 강한데요. 지난번 일본 방송에서 재밌는 기획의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바로 일본 전 세대를 통틀어서 베스트 송을 뽑는 기획이었죠. 일본 세대 간의 베스트 송을 뽑는 자리인 만큼 일본 노래가 아닌 다른 국가의 노래는 순위권에 들기가 사실상 힘든 게 당연한 랭킹이었는데요. 르세라핌의 Antifragile이 그 랭킹에 들었습니다. 바로 이십오 세 이하 젊은 세대들이 뽑은 베스트 송 랭킹에 말이죠. 일본의 이십오 세 이하의 세대들이 뽑은 노래들인 만큼 현재 메인스트림에서 활동 중인 주류 아티스트들이 르세라핌과 함께 그 노래로 뽑혔는데요. 르세라핌과 어깨를 나란히 했던 가수들은 한국에서도 꽤나 인기를 끌었던 극장판 슬램덩크의 주제곡을 부른 텐픽과 일본에서 절대적인 지지도를 받고 있는 킹그누 밴드입니다. 재밌는 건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엠씨들의 그 표정이 르세라핌이 그 랭킹에 발표되자 눈에 띄게 밝아졌단 점이죠. 특히나 여성 출연진들이 르세라핌을 반기는 기색이 확연하게 보였습니다. 다른 곡을 소개할 땐 크게 흥미가 가지 않는 표정으로 곡에 대한 비디오를 보고 있던 일본인 엠씨들인데요. 다음 비디오로 르세라핌의 Antifragile이 소개가 되자 비디오를 보던 엠씨는 크게 소리를 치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멘트를 치는데 멘트가 웃깁니다. 이건 당연하죠. 르세라핌이 당연하게 랭킹에 들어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네요 라는 뜻으로 모찌데스네라고 멘트를 치는데요. 옆에 있던 여성 엠씨도 이것을 받아주면서 전 비디오와는 확연하게 달라진 분위기로 프로그램을 이어갔습니다. 한 남성 출연자는 전에 시무룩한 얼굴과는 대조적으로 크게 미소를 지으면서 흡족한 표정으로 르세라핌의 노래를 쭉 지켜보기도 했죠. 그리고 이장이라고 하는데 좋다는 뜻의 일본어로 직접 곡에 대한 의견까지 내보였습니다. 여성 출연자들이 크게 다른 곡들의 반응이 없었던 것은 다른 곡들은 어떻게 보면 잘 알지 못하는 곡이어서 그랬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이지로 컴백한 르세라핌에 대한 일본 네티즌들의 코멘트도 트위터에 계속해서 달리고 있는데요. 재밌는 것 몇 개만 소개시켜드리자면 어제 쇼케이스 봤어. 노래 제목은 이지이지만 춤은 이지가 아니더라. 르세라핌의 컴백, 어떤 다른 가수들보다 첫 번째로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의상이 노출이 조금 과하다고 생각도 들지만 댄스는 엄청 멋졌어. 이번 곡은 해외 팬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서양 음악들의 리듬들이 들어가 있네. 채원의 이번 금발 너무 좋다. 언제나 르세라핌의 피어나니깐 이번에도 화이팅이야. 르세라핌의 컴백 반응이 다른 어떤 가수들보다 뜨거운 게 인상적인데요. 르세라핌의 이번 일본 방송 전체 영상은 더보기란 링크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곧 있으면 에스파의 도쿄돔 콘서트가 시작하고 아이브의 싱가포르 콘서트도 시작하면서 이십사 년 케이팝의 해외 반응이 후끈 달아오를 것 같은데요. 다음에도 재밌는 일본 반응 나오면 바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시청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케이팝 스테이션이었습니다. 끝.
Eight points later, I thought it was my time.